할렐루야! 할렐루야! 응, 응.
그만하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사모 여러분, 맞지?
맞아요. 주사모.
그게 뭔데?
주일학교 사역자 모임의 줄임말입니다.
아, 주사모 주일학교 사역자 모임, 할렐루야!
아멘.
우리 고상분 목사님 알지?
아세요? 누구신데요?
주사모의 운영자, 이 우리 고상분 목사님 운영자로서 운영자로서 얼마나 지금 답답하겠어요. 얼마나 환장하겠어. 미치고 환장하겠지?
<laughs> 네네네.
그 마음 사람이 알겠어요? 하나님이 아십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 하나님이 아시고 위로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한국 교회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지요.
많이 힘들어하지. 그런데 제일 힘든 부서가 있어. 힘들어도 힘들어도 가장 힘든 부서가 주일학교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아, 그래요.
다들 힘들겠지만은 우리 주일학교 관심을 좀 가져주셔야 됩니다. 우리 주일학교가 얼마나 힘든지, 어? 누가 관심이나 가져줍니까? 솔직히 우리 주일학교가요, 쓰러지면 한국교회가 쓰러지는 거예요. 우리 주일학교가 무너지면 한국교회가 무너지는 거라고. 어이구, 안 그래요? 우리 주일학교는 한국의 미래요. 우리 주일학교는 미래의 한국교회요.
아멘.
그런데 관심들을 안 가져주니까 아이고 답답해 죽겠네.
네. 붙들어 놔도 안 될 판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러게. 아이고 이것들 어떻게 하냐. 그냥 그냥 노다지로 그냥 풀어놓고 그냥 가만히 있을 수밖에 없고. 주여 어떻게 합니까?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힘들지만,
다음 세대를 가르치는 우리 교사분들, 우리 교사 선생님, 저 썩을로 가라.
네. 네.
우리 교역자 여러분, 주일학교를 가르치는 우리 교역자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답답합니까?
네.
하나님께서 그 마음 아셔요. 여러분들의 그 기도를 아십니다.
아멘.
그 어린 것들 붙들고 매달리고 따돌리고 그렇게 붙들고 살아온 그 날들을 하나님이 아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힘내셔야 돼요.
아멘.
이럴 때일수록 어린 영혼들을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멘.
여전히 그들을 붙들고 계시고 그들을 향하여 역사하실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들을 위하여 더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네. 아멘.
더 큰 거 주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기회를 주시려고, 더 큰 간증을 주시려고
아멘. 아멘.
이런 기가 막힌 날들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힘 주시고 용기 주시고 버틸 수 있는 그 힘을 하나님이 꼭 주실 줄 믿습니다.
힘 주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우리를 안아주실 하나님의 그 위로로,
위로받으시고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용기 내세요.
우리가 힘을 내고 용기 얻을 수 있는 이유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코로나 시대에
힘들어하시는 전국에 있는 주일학교 사역자 여러분들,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죠.
화이팅!
힘내십시오.
주사모 화이팅!
주사모.